D5 뽕돌이 빠져버렸어. 잘 안 빠는 건데 왜 빠졌지? 비싼 뽕돌. 자, 이제 뱅에 낚시하는 것처럼 지금 뱅에도 언간하면 이제 바늘이 조금 크긴 한데 일단 뺀찌를 목적으로 지금 낚시를 하니까 목줄도 1.5, 1.2가 없어요 지금. 그리고 두 번이나 끊겨서 아이 어선이 오는데 웅치대 지치네. 바로 떠버리더니. 어? 아, 누구야? 기사야, 나 지금 전자녀가 안 돼. 감시가 오늘 아니고 뺀찌 낚시를 하고 있어. 그래, 명절 잘 보냈어? 어메, 야, 이게 뭐야, 이 방송. 아, 뺀찌인가 봐. 아, 줄도 센데, 이 큰일 났다, 이거. 이 목줄이, 아, 빠졌다. 터졌나? 아, 놀래라. 처박 왔는데. <laughs> 아, 터져버리고 지금 줄이 세. 바꿨어. 나 뺀찌 지금 몇 마리 잡았어. 아니, 나 터장 먹었단 말이야. 1.5를, 아니, 1.25를. 여기는 1호로 바꾸면은 터질 확률이 높아.
거제바람님이 별풍선 3개를 선물했습니다. 누님 반갑습니다.
바람 안녕. 자, 여기는 벤치가, 그냥 진짜 작은 벤치가 아니야. 그래. 이거 지금 얘보다 아까 저기 잡아놓은 게 더 커. 그래도 우리 보류 있잖아. 바람 불면 가는 데 있잖아. 던지고 맞고 우리 바람 불면 가는데. 에이, 얘가 더 작다. 아니, 이때 잡은 것 중에 제일 작다. 아니, 하도 크니까 얘가 이제 작게 느껴지는데. 대포에서는 이것도 그건데 위에 입술에 살짝 걸렸더라. 키 많이 안 작던데. 키 많이 안 작던데. 이야! 우와!
엎드려님이 별풍선 2개를 선물했습니다. 2m 조금 안됩니다. 헐 슬래시.
자, 감성돔이야. 어? 감성돔이야, 감성돔. 어때? 맞지로?
엎드려 님이 별풍선 2개를 선물했습니다. 제목 다시 바꾸어야겠다.
<laughs> 그것도 넣어놨어. 아니, 길게 보여줘, 도머니. 아니야, 뭐 길게 보여줘. 빨리 낚시해야지. 빨리 낚시해야지. 누가 하나 잡아갖고 겁나 오래 보여준다 하는데 그러면 안 돼. 절대 체금을 잘 안 줘요. 내가 주라는 것만 주잖아. 팔 아프다, 이 새끼야. 아, 드롭비도 대낀데. 어? 드롭비도 대낀데. <laughs> 그래도 감성돔인데 대우를 해줘야지라. 어때요? 아이, 삼켰다. 뺀찌! 자, 지금 제가 쓰고 있는 채비가 1호대에 릴은 뭐 3000번인가 2500번인가 모르겠어요. 원줄 2호에 목줄이 1.5예요. 1.25를 쓰다가 지금 다 목줄을 다 써서 1.25에 자, 우리 올커버 소형 투제로입니다. 투제로. 투제로인데 목줄지를 끼우기 위해서 지금 유동 찌고물을 하나 달아놨어요. 그리고 제일 작은 도래 하나에 목줄이 한 2m쯤 돼요. 봉돌은 G5 봉돌에 바늘이요. 지금 감성돔 2호 바늘을 쓰면 제일 딱 맞을 것 같은데 저한테 지금 2호 바늘이 없어요. 그래서 뱅에 6호예요. 뱅에 바늘 6호. 뱅에 바늘 6호를 쓰고 있어요. 3호 바늘을 쓰니까 이게 뺀찌라서 후킹이 잘 안 돼요. 지금 목줄이 사실은 좀 세요. 1.25를 아침에 쫙 뺐더니 조금 남아 있더라고요. 그거 다 쓰고 두 번 터져버렸어요. 그래서 1호는 지금 터져서 안 될 것 같고, 그래서 1.55밖에 없어 1.55를 쓰고 있어요. 제가 볼 때는 1.25가 제일 적당한 것 같아요. 1.55를 쓰면서 입질 빈도가 좀 낮아졌어요. 전문가 같아? 아, 진짜?
엎드려 님이 별풍선 2개를 선물했습니다. 낚싯대가 아니라 낚싯배입니다.
낚싯대가 아니라 낚싯배. 아, 아야, 아이, 이게 나쁜. 아, 물어 뗄라네, 이것이. 씨알 이 정도면은 엄청 좋잖아. 오늘 손맛 <laughs> 겁나게 찡하게 먹었어. 그런게요. 자, 이거 잘 안 보일 텐데 너무 많아. 내 그거 어디 갔어? 농어? 농어 티 갔어? 나 농어 어디 갔어? 아, 저기 살아있다. 이따 보여줄게. 이게 내가 낚시하는데 이거 뭐 보여달라 그런다고 보여주면은 끝도 없어. 그래서 절대 안 해. 잠시. 근데 오늘 많이 잡았으니까 맞아라.